주인이 못합니다. 주인이. 박수 주세요.
잘했어.
큰 박수 주십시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주.
들어와. 앉아. 차렷. 일어서. 들어와. 들어와. 들어와.
박수 주세요. 잘하고 있습니다. 박수 주세요.
들어와. 뛰어. 뛰어.
박수 주세요.
뛰어. 차렷. 가자. 어. 가자. 앉아.
일 등인데, 일 등인데 국회의원상이라고 그럼 사람 어디 무슨 날이 진짜 잘 봐야겠다. 상장, 우수상, 위상력은 한국진도견협회 출범 오십 주년 기념 제육십사 회 한국 최우수 진돗개 선발대회 각 조별 최종 심사 결과 상기와 같이 우수 진도견으로 선발되어 상장을 수여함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사 일 국회의원 양기대 대도. 축하드립니다.
아, 이거 훈련 잘 돼가고 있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제가 잘할 때는. 박수 쳐주세요.
가자. 앉아. 기다려. 하이. 기다려. 들어와. 앉아. 나 가자. 가자. 자, 자, 앉아. 기다려.
자, 미성견 암조 준비해 주세요.
기다려.
백구십칠 번 토리, 사십팔 번 아름, 백십이 번 보리, 백사십팔 번 태선.
뛰어.
이렇게 준비해 주십시오. 미성견 암조입니다.
네, 미성계 남조 준비해 주세요.
예, 저 진돗개
가급적 옆에 분들과 대화를 안 나누는
네.
탐지견을 하- 저 훈련시킨다 그러시는데
하세요. 인사정도 하시고
네.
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.
거리를 두고 오늘, 오늘만은
아, 예. 어, 제가 진돗개 탐지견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된 거는, 어, 과거에 진도군에서, 어, 미국 경찰견 훈련사에게 우리 진돗개도 탐지견을 만들어 달라, 이렇게 이제 요청을 했었어요.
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셔야만이 저희가 이 행사가 시작부터 끝까지 안전하게 이렇게 행사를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이제 미국 경찰견이 우리나라 진도에 와가지고 강아지 육십 마리 중에서 우수한 강아지 네 마리를 골라가 가서 일 년 동안 교육을 했는데 진돗개는 경찰이 될 수 없다라고 그냥 말을 하신 거예요.
그리고 군부성 업체로 오시게 되면은 오늘 견들의 접수를 받고 책을 드립니다. 받아가시고 봉투를 받아가시기 정확하게 열두 시 반부터 개식을 시작하여 오후 다섯 시쯤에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다시 좋게 좀 나쁘게 얘기하면 우리나라 진돗개를 똥개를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대한민국 훈련사로서, 야, 이거 너가 잘못된 거 아니냐.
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진돗개가 얼마나 우수한데, 어?
감사합니다.
너가 뭐가 우리나라 진돗개가 경찰견이 되지 않는, 안 된다고 말을 하냐. 너가 훈련 기술이 부족한 거 아니냐. 그래서 그러면 내가 직접 한번 보여야겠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진돗개 탐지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된 겁니다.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면서, 어, 실제로, 어, 진돗개도 서양 뭐 개들 못지않게 탐지견이 될 때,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제가 직접 보여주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그 탐지견으로서 진돗개가 이제 그 구조견, 우리 그 만약에 재난당했을 때 구조도 할 수 있고 다 가능한가요?
네. 네. 예, 구조, 구조도 할 수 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인명구조, 그 다음에 이제 사람 죽은 사람을 찾는 건 시체 탐지견, 예, 뭐, 이렇게, 이런 것도 할 수 있죠. 그리고 폭발물 탐지견 다 할 수 있습니다. 어, 지금 오늘 제가 데려온 강아지는, 어, 이제 산 속에서 만약에 잘못됐다든가, 예, 그 다음에 길을 잃었다든가, 이런 걸 찾아내는 인명구조견 및 사체 탐지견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.
예, 맞아요.
어, 이거, 이 도구는, 어, 인지 박스라고 합니다. 인지 박스. 그러니까 처음에, 어, 탐지견으로 가기 위해 기초 단계, 기초 단계를 하는 이제 훈련 기구인데, 어, 이 속에다가, 속에다가 냄새를 숨겨요. 냄새를 숨기고, 여기가 지금 현재 이 인지 박스 중에서 어느 곳에 남자 냄새를 숨기냐, 그걸 찾아내는 겁니다. 그게 이제 냄새, 어, 개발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.
예.
어, 이것들은 이제 복, 복종 훈련을 하기 위한, 음, 그런 기구고, 뛰어 하면 걔가 뛰어넘고, 훌라후프를 뛰어라면 훌라후프를 넘고, 뭐 이런 모습들을 보는 겁니다.
오늘 그 여긴 어떤 목적으로 참가하신 거예요?
어, 일단 저희 개가 저희 훈련소에 어, 진돗개 오늘 품평회를 하기 위해서 보딩을 맡긴 개가 있습니다. 어, 그 녀석을 또 저희가 이제 출전을 하고 또, 어, 우리나라 진돗개의 우수성을 또 알리기 위해서 이제, 어, 오늘 전람에서 시범 훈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
그 진돗개가 군견으로서도 가능합니까?
가능합니다.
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잘 해주세요.
어, 진돗개가 이제 과거에는 군견으로 적합하지 않다라고 했는데 지금은 진돗개들의 성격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, 첫 번째는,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 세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군견으로 쓰는 개들은 그 수백 마리 중에서 한두 마리를 골라서 군견으로 쓰는 거거든요. 진돗개도 마찬가지로 수백 마리 중에 한두 마리 골라가지고 군견으로 사용한다면은 충분히 어, 군견으로도 어, 손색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
그 진돗개가 그러면은 이제 구조견으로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세파트가 대부분 다 돼 있잖아요.
네. 네.
어, 굉장히 이거 좀 획기적인 일인데, 그 개 좀 보여줄 수 있나요?
음. 어, 지금 당장은 안 되고 지금 현재 차가 저 밑에 있어요. 아, 가실래요?
예, 보시죠 한번.